여기는 논현동 인근에 있는 한 녹음실이고요. 오늘 신곡 녹음하러 오게 됐습니다. 운동 갔다 오려고 했는데 노래해야 되고 이러니까 체력 안배를 위해서 오늘은 그냥 집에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 오늘 녹음하는 곡은 봄날에 굉장히 따뜻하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발라드 곡입니다. 제가 딱 데뷔할 때쯤 저희 사무실이 그때 신사동 인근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막 벚꽃길이 확 이렇게 활짝 피어 있는 곳이 있어요. 압구정역 인근에. 거기를 이제 데뷔 초창기에 이제 회사에서 연습하다가 막 걸어다니면서 꿈을 키웠던 그때 그 봄날, 스무 살 때의 봄날, 네, 스물한 살 때의 봄날, 그때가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걷다가 문득 또 생각이 나던.
Verse부터 몇 번씩 해볼게요.
네.
네.
걷다가 문득 또 생각이 나던 환하게 웃던 너의 모습이.
네, 용준님, 저는 이게 첫 줄 이게 좋거든요. 지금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네, 몇 번씩 해봐, 해볼게요.
주세요.
하면서 더 이렇게 풀리는 스타일이라서.
아, 예, 알겠습니다.
걷다가 문득 또 생각이 나던 환하게 웃던 너의 모습이 셀 수 없는 빗방울이 내 맘을 적시는 날도
그 셀 수 없는 에서 요럴 때도 너무 약간 진성 진한 것보다 조금 더 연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네. 셀 수 없는 빗방울이 내 맘을 적시는 날도 조금 아쉬워갖고 셀 수 없는 빗방울이 셀 수 없는 빗방울이 내 맘을 적시는 날도 아무렇지 않은 척해 보려고 너는 나의 거친 세상에 더욱더 선명해져서 너는 나의 거친 세상에 더욱더 선명해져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게.
<clears throat> 뒤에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어요? 좀만 크게 들어볼게요. 너는 나의 거친 세상에 더욱더 선명해져서 잡으려 하면 더 멀어진 날들에나 뭐 이런 걸로 뭐 말을
그죠?
나의 모든 날들으로 바꾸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나의 모든 날들을.
그, 너는 나의 모든 날들에
든 날들에.
음,
더욱더.
네, 그렇게 바꿀까요?
네, 네네네, 모든 날들에.
네, 좋습니다.
모든 날.
모든 날들 좋다. 너는 나의 모든 날들에 더욱더 선명해져서 많은 날들에는 말이 안 되겠죠.
많은 날들, 많은 날들이에요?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많은 날들에도 느낌 되게 조, 좋은데요?
그럼 많은 날들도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너는 나의 많은 날들에 더욱
어, 요것도 좋은데요? 네, 모니터 해볼게요.
너는 나의 많은 날들에
저는 <laughs> 모든 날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모든으로 할게요.
네네.
너는 나의 모든 날들에 더욱더 선명해져서 잡으려 하면 더 멀어진 우리 시간들을 그립던 나의 봄날에 찬란했던 기억. 여기 이제 가사 중에 그립던 나의 봄날에 찬란했던 기억이라는 그런 가사가 있어요. 딱 지금 요즘 같은 계절, 꽃도 피고 이제 막 이제 봄 기운이 막 만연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즌이잖아요. 그 가사 들으니까 뭔가 이 햇살 눈부신 날에 딱 그 꽃길을 <laughs> 걸으면서 정말 사랑했던 누군가를 이렇게 추억하고 회상하는 그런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브릿지 이후에 이제 삼 절로 넘어갈 때 그때 조금 이제 감정이 폭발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지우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지난 날들이 너무도 가득 차올라서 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네. 지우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지난 날들이 너무도 가득 차올라서 미소 짓던 시간들 돌이킬 수 없단 걸 알아. 한 번만 들어봐 주실까요?
네. 네.
돌이킬 수 없단 걸 알아.
어, 네, 이거 너무 좋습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
<laughs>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기억의 빈자리에 가득히 널 채울게.
네, 길이는 지금 너무 좋고요. 저는 어, 아예 호흡이 많은 반가성으로 혹시 가능하시면
네. 기억, 기억해, 기억의 빈자리에 한번 해볼게요.
네.
기억의 빈자리에 가득히 널 채울게.
어, 네, 좋습니다.
어, 딱 몇 번만 더 해봐도 돼요?
네, 좋습니다.
기억의 빈자리에 가득히 널 채울게. 가득히 널 채울게. 가득히 널 채울게.
어, 너무 너무 좋은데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갖고 에너지 다 쏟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두운 밤에도 쓰여진
어, 네, 너무 좋고요. 네. 그 화음이 하나 있어요.
어두운 밤에도 쓰여진
네. 부르신 거에다 한번 연습해볼게요. 네.
어두운 밤에도 쓰여진 둘만
네, 네, 해볼게요.
어두운 밤에도 쓰여진 둘만의 시간들, 계절이 가면 갈수록 선명해진 기억. 걷다가 문득 또 생각이 나던 환하게 웃던 너의 모습이 혼자인 나의 세상에 그저 위로가 되어주었던 그리워진 그 시간들을.
네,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잘 끝났고요. 일단 이번 싱글을 통해서 또 다음 싱글도 <laughs> 준비하고 계속해서 이제 싱글 앨범 낼 예정이고요. 곡이 모이면은 나중에는 또 무대에서 여러분들하고 콘서트로도 찾아뵙고 싶고 미니 앨범으로도 찾아뵙고 싶습니다. 어, 많이들 기다리시는 거 알고 있는데 열심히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씩 늦어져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